오늘은 내가 오리사, 오대웅 요리사 오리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내가 오리사의 오대웅입니다. 최근에 미스터 트롯이 아주 시청률을 많이 올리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더라고요. 어, 미스터 트롯에 출연한 많은 가수분들 중에 제가 좋아하고 아끼고 사랑하는 동생이 있는데요. 바로 양지원 씨입니다.
미스코 나는 나는 사랑의 비에게로.
네, 아, 내 동생 지원이 아, 정말 열심히 했어요. 네, 아유, 보면서 어찌나 마음이 찡한지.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내는 사이라 어, 마음이 더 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티비를 보면서 문자를 보냈어요. 지원아 잘 있니? 지금 티비 보고 있다. 어, 뭐 활동은 어떻니? 라고 불러보니까 어, 뭐 잘하고 있다. 지금 보이는 그 모습 그대로다. 근데 방송에 나오는 구성이 본인이 생각지도 못했던 구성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을 보면서 아, 조금은 속상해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아니 이것도 흘러가는 하나의 그냥 지나가는 길이다. 그냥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잘하고 있다. 예, 많은 분들한테 사랑도 받을 수 있으니까 앞으로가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이랬죠. 밥은 먹고 다니냐? 형, 제가 영상 하나 보낼게요. 했던 영상이 들어온 거예요. 제가 영상을 보면서 지원이가 먹고 싶으면 해줘야 되겠다 라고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 양지원입니다. 어, 오늘 대웅이 형께서 어, 저에게 떡볶이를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아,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데 어, 건강식으로 대웅이 형 맛있게 한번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보셨죠? 아, 떡볶이가 먹고 싶대요. 예, 그게 무시라고. 예, 제가 만들어주죠 뭐. 근데 중요한 거는 건강식으로 만들어줘요. 과연 건강식 떡볶이는 어떻게 만들어질지 지금 한번 만들어 보고, 다 만들고 난 뒤에 어, 뭐 지원이가 맛을 볼 수 있다고 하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요리, 미스터트롯 양지원이 먹고 싶어하는 건강식 떡볶이 기대하세요. 뿅! 요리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떡볶이 떡, 떡볶이니까요. 그리고 고추장 들어가죠. 고추장, 그리고 고춧가루, 예, 고춧가루. 자, 그리고 카레, 카레가루 들어가면 맛있습니다. 그리고 설탕 들어가고요. 그리고 물도 준비하세요. 음, 그리고 갈아 만든 유자, 음료수가 집에 있길래 예, 음료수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묵, 그리고 이거 건강식이잖아요. 예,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요? <gasps> 이건 마지막에 넣겠습니다. 네, 뿅!
자, 그러면 우선 어, 떡을 일 인분을 준비를 하고요. 그리고 떡을 물에다가 잠깐만 불려놨다가 사용을 하겠습니다. 어, 물에 불리는 동안에 어, 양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 양지원입니다.
시중에 파는 떡볶이 떡 쓰시면 돼요. 자, 일 인분 기준이라 이 정도 크기 보이세요? 보이세요? 네. 이 정도 크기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스무 개. 네. 자, 물은 뭐 물은 잠길 만큼 물 넣어서 이렇게 잠길 만큼 넣어서 불려놨다가 나중에 사용할 거예요. 자, 그러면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짜 간단하거든요. 그냥 수저를 하나 준비하시고 그릇, 양념 만들 그릇, 어, 일 인분 기준으로 갑니다. 고춧가루 크게 한 스푼, 설탕 있죠? 설탕 스푼으로 크게 한 스푼, 카레가루, 카레가루 처음 들어보시죠? 맛있어요. 아이들이 좋아해요. 한 스푼. 자, 그리고 고추장 뜯고 시작해야 되는데, 자, 고추장 두 스푼. 아, 오늘 요리가 물떡볶이입니다. 물떡볶이. 뭐 야채 뭐 이런 거 안 넣어요. 그리고 갈아 만든 유자, 물 쓰지 마시고요. 여러 음료수, 뭐 유자, 뭐 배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음료수 쓰세요. 어떤 맛이 나올 줄 모르기 때문에 이런 거 한꺼번에 다 넣지 마시고 반만 일단 넣고 나중에 맛을 보고 고로 백 정도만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어, 맛있어요. 상당히 맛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간장 있죠, 간장. 짠맛. 간장을 반 스푼 정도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잘 저어주시고, 대박. 다른 거 안 넣어도 돼요. 딱 요것만 넣으면 끝나는 거예요. 유자 맛있네. 자, 그리고 양념 옆에 놔두고 이제부터 끓이면 되는 건데요. 일단 물에 담궈 놨던 떡, 예, 물기를 빼야겠죠. 물을 빼고, 자, 물을 비우고, 그러면 이런 모습이 나오거든요. 네. 양은, 양은 한 이 정도 됩니다. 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양념을 넣어 주시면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 양지원입니다.
아까 만든 양념을 그대로, 그대로 부어 주시면 돼요.
그게 남으면은 사실 아깝잖아요. 이럴 때 물을 좀 쓰세요. 이럴 때 물 많이 쓰면 안 돼요. 지금 간이 맞기 때문에 물 조금만 부어가지고 네, 요렇게 요렇게 희석을 시켜서, 네, 아까우니까 이걸 넣어주면 돼요. 불 나오는 거 봐요? 우, 뜨거워. 그리고 나서 끓이시면 됩니다. 어묵은 먹기 좋게 잘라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불은 좀 약한 불로 가고요. 자, 밑에 타면 안 되니까 살살 저어주시면 되고요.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 양지.
뚜껑을 잠시 닫아주고 약한 불로 맛이 배일 때까지 오 분 정도 조리를 하세요. 그리고 나서 물이 너무 없다 싶을 때는 물을 조금씩 넣으면 됩니다. 약한 불로 오 분 뒤에 올게요. 오 분 뒤. 슝! 슝! 오 분이 다 됐습니다. 오, 자, 너무 밑에 타면 안 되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저어주면 더욱 좋습니다. 떡과 오뎅이 맛이 잘 배이도록 물 좀 넣겠습니다. 진짜 간단한데 건강식 떡볶이 마지막 건강식 메뉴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메뉴의 소스는 바로 음... 홍삼입니다. 홍삼. 자, 홍삼 들어갑니다. 홍삼. 엄청 건강식 되겠죠? 건강식 떡볶이, 홍삼 넣은 떡볶이, 대한민국 최초. 불을 끄고. 이야, 대박입니다. 야, 죽입니다, 죽입니다. 자, 과연 맛은 어떨지 어, 세팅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완성. 대박입니다, 대박. 이야, 네. 깨소금? 맛보기 전에 어, 영양식으로 만들었잖아요. 어, 우리 양군 이런 영양식을 많이 만들어서 어, 형이 보낼 수 있으면은 보낼게. 어, 이거 새로 만들어서 또 한 통 해서 주소 찍으면 보낼게. 영양식 떡볶이 군침 도시쥬. 먹어보겠습니다.
음. <laughs> 뿅! 음료수를 넣었잖아요. 유자 향이 막 돌아요. 근데 사실 떡볶이 과일 향이 나면 좀 맛이 좀 이상하다 싶을 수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일단은 어쨌든 유자 향이 확 돌고, 그리고 고추장과 고춧가루가 어, 적절하게 들어가서 맛있어요. 그리고 물떡볶이잖아요. 국물 떡볶이거든요. 물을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짜진 않아요. 간장을 안 넣어도 될 뻔했는데 좀 맛있게 하려고 간장을 넣었는데 조미를 좀 했는데 안 넣어도 되겠네요. 짜진 않아요. 음, 맛있어요. 어떤 맛이냐면 떡볶이 그냥 일반 떡볶이 맛. 근데 유자 향이 싹 돌고요. 홍삼을 넣었잖아요. 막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네. 어, 집에 이제 홍삼이 좀 있다든지 아니면 굴러다닌다든지 뭐 안 먹고 좀 오래돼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은 요리할 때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으면 돼요. 네. 왜냐하면 홍삼에 단맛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홍삼 얼마나 건강에 좋은 겁니까? 그죠? 음, 건강해지는 느낌. 혼자 다 먹으면 지원한테 미안하니까 이만큼 먹어. 요건 지원이 싸줄게요. 네. 이걸 싸는 게 아니라 다시 만들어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일 쉽게 제일 간편하게 누구든지 만들 수 있어요. 집에서 이렇게 만들면 돼요. 태양초 고추장과 고춧가루하고 설탕하고 카레 그리고 홍삼 넣어주시면 됩니다. <laughs> 자, 오늘 양지원 씨에게 제가 만들었던 맛있는 떡볶이. 지원아, 고생 많았다. 요거 먹고 힘내고 다음에 더 좋은 프로그램에서 더 성장하기 바란다. 네, 믿고 보고 있을게. 그리고 힘들 때 서로 통화하자.
감사합니다.
팬 여러분들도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리사를 시청해주신 여러분에게도 감사합니다. 다른 프로그램도 좀 많이 봐주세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늘 함께 해주시고요. 알람 설정하시면 제가 업데이트 할 때마다 알람이 들어가니까 그때마다 여러분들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먹을게요.